네, 안녕하세요. 이혁거세고요. 옆에 자장면님입니다. 그,
자장문입니다. 자장문.
아, 그래? 아요, 님, 오늘은 제가 그 배터리가 별로 없어서 버그를 약간 쓰면서 할 거예요. 다음부터는 안 그럴 거고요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어디 보자. 옵시디언, 금, 이간, 석재, 벽돌은, 돌은 부셔도 됨. 금, 이간, 석재. 블럭 부수기, 부수기 금지. 자세한 내용은 양쪽 표지판 참고. 나무철, 금, 다이아, 돌 등은 부셔도 됨. 다이아를 맨손으로 캐라고? 삼겹살 먹 이혁거세로 하겠습니다. 내 이름은 이혁거새. 여긴 감옥이다. 난 여기서 탈출을 해야 한다. 우선 내 방 구멍을 파고 탈출해야겠군. 내 방이 몇 번이었더라? 어, 저기 나를 감옥으로 보냈던 친구가 좋아하는 그림이네. 부셔버리고 싶다.
설마 이거 비밀문 아니에요?
당연한 거 아니라. 당연한 걸 왜 물어?
그렇네.
사운드 님,
막혀 있어요.
님, 그냥 부시지 말고 통과. 비밀의 문!
짠.
오랏, 이럴 수가. 여긴 어디지? 아하, 여기는 죄수를 관리하는 사무실이군. 여기라면 내 방 번호를 알 수 있을 거야. 저 상자에 있는 거는 죄수, 죄수로부터 압수한 물건인가? 다른 방에도 가, 가보면 될 것 같고.
돌곡괭이 발견했어요.
야, 나도.
에이.
우와, 다 가져가야지. 야, 야, 니가 가져가지 마.
와.
야, 내가 남겨둔 거는 가져가도 돼.
에이. 음.
열 개씩만 가져가자. 생고기랑 익힌 고기 열 개씩만 가져가자.
하나, 둘, 셋.
잠깐만.
이렇게. 이렇게.
야, 나 생고기 아홉 개인데.
네, 네, 근데.
면제될게요.
내가 특별히 봐줄게.
조국에 여기 있습니다.
어디 있는데? 흠. 여기가 뭐야? 어. 잠깐만, 근데 내 방번호가. 이게 수상해? 두 시 아니야. 무슨 죄를 진지 봐야겠어. 일 번만이구나. 이름 김범죄, 제목 이름이 범죄. <laughs> 아, 이거 뭐야. 이 번만 최변태, 제목 강간? 강간이 뭔지 모르겠고. 사 번만 삼겹살, 제목 없다. 그냥 돈 받고 감옥에 넣은 놈? 잠만! 삼 번 방이 내 거야. 좋아. 자, 이 번, 일 번, 삼 번은 어디야?
여기 금이 간 거 부셔도 된다 했지 않아요?
응, 그렇지.
여기
아, 그렇네. 구 번? 아, 삼 번이었네. 잘못 봤어. 우잉잉, 내가 봤, 내가 봤다.
어? 저 이거 안 들어가죠? 렉 걸렸어요.
그래. 그냥 들어와. 못 들어와? 이거 깨. 잘 깨보라는. 요거 깨면 되겠다. 깨고 들어와. 님 깨고 들어오세요.
아.
참고로 이 탈출맵은 점프맵이 없다고 하고요. 님 빨리 들어오세요. 아, 아야, 뭐, 아야, 음?
어, 어,
하수구인가? 저기가 출구인가? 출구다.
어.
어, 이것을 지나가야 점프하면 머리를 할 것 같다.
상자요, 상자요, 상자요. 상자요! 상자 있어요, 상자!
한 개 니가 가져가.
한 개 있고, 뼈다귀 일곱 개 있어요.
잠시만. 화면을 최대로 켜겠습니다.
뼈다귀는 한 개씩.
빼딱기.
뼈다귀는 한 개씩. 두 개씩 들고 가자, 두 개씩.
우잉.
응.
멋져 불어.
뿅.
음.
어.
여기를 통과해야 한다는 건가?
네.
아, 나 이런 거 잘 못하는데. 어.
에이.
블럭을 가지고 오질 않겠습니다.
맞대. 얘기 못하겠어요. 어허허.
여기를 못하겠다고? 내가 도와주마. 음, 꺼내야 할 것 같다. 네 개만.
타는 거 아니에요?
아닐걸.
타면 어떡해요?
안타 백 퍼센트. 님 괜한 걱정하지 마. 님아, 님은 걱정을 너무 많이 한다. 님아, 오이. 님아, 님 걱, 걱정 좀 그만해요. 샥, 흐, 헉스.
휘.
이럴 수가. 하나, 둘, 셋, 넷,
와, 열 개 정도?
다섯. 아, 잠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열 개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여섯 개 해버렸네. 뭐, 여기만 설치하면. 예, 이건 통과해도 될 것 같은데.
아, 뜨거, 뜨거. 어, 안 타네. 빰빰빰.
님 혹시 버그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님 죽겠네.
아,
징검다리 놓아드릴게요.
제발. 아, 제발요. 살려주세요.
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. 물을 못 꺼내요.
아, 아, 진짜.
님 거는,
처음부터 시작. 레레레레레레레. 아이템 다 먹어주세요. 사라지기 전에. 전 아이템은
님 거 이거 별로 안 좋은 거밖에 안 남았네요.
으이짜. 됐어. 이거는 그냥 소원하고. 으이짜. 뼈다귀 다 챙겨가야지. 어? 이하고 철문 필요 없고. 어, 안 보여.
핵핵, 무엇, 무엇을 찾는 건가? 소리 좀 켤게요. 어, 불쌍해. 가죽 까빠라도 넣어.
살았다. 안 돼, 안 돼, 난 죽기 싫어. 핵, 핵. 어?
네 앞에 넣어놨어.
어, 빵개, 빵도 있네.
내가 특별히 넣어줬어. 딱 반띵 해가지고.
익히지 않은 고기는 다 가져가네. 한 개를 더 가져갔어. 역시 뼈다귀라더라.
알부도 남았어, 제발. 여기, 이렇게, 응, 네, 여기 있네.
한 개씩 다 부셔보면 되지 않을까? 한 개씩 다 부셔보겠습니다. 저는 약간 무식한 방법을 좋아해요. 음, 먹어볼까?
그 사이에 틈이 보이네.
네가 먹지 마.
어, 한 개 먹었다. 응, 행, 가지고 입어야지. 상자 버릴 거야.
차라리 상자 안에 상자를 넣어라.
아, 상자, 상자리 낫대. 여기 금이 간 돌이 있을 수도 있어. 나도 부셔야지. 자, 아까,
어, 아까, 야, 네가, 아, 사다리 뭐, 사다리, 사다리다.
예, 예,
이것에다 사다리를 붙이, 사다리다. 가자. 아이, 한 개 더 필요 없네. 아, 진짜, 사다리, 진짜, 아, 진짜 싫어. 야, 들어.
어이.
님 들어가세요. 들어왔네. 아, 짜증나.
형, 여기 다 금이 갔어. 이거 다 부셔야 될 것 같은데요.
설마요. 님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 님! 아, 님, 저 이런 거 딱 질색이에요.
헤이! 그냥 나라.
그렇고, 텔레포트, 엔드, 엔드, 엔드. 아, 진짜 좀 이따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야겠다.
됐다. 성격스러워.
여기서 뭘 해야지?
다 부셔요. 상관 안 해요.
님 진짜 말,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지 마.
내가 더 먹어야지.
세요.
음.
어, 목숨 안 되네.
비켜보세요.
그렇죠. 두 개 네가 뭐.
으, 아, 아프다. 아야. 으, 나빠. 어떻게 나를 이렇게 아프게 할 수가 있나. 막혀있네. 부셔서 가야지. 그럼 부셔야지. 근데 이건 뭐지? 유적인가?
이거 다 부셔도 되지 않나?
비브라늄 부셔야 해. 아, 저거 만들기 귀찮으니까 다이아 곡괭이 꺼낼게요.
아, 이것은 다이아도 있네. 이거 왠지 다 수상한데. 어?
님 나오세요. 드디어 탈출이다. 태우란 거군.
어, 난 튀어야겠대. 구경.
님이 여기 있는 게 좋을걸요?
난 구경해가지고 마지막 떨어져야죠. 비켜. 부. 으짜. 그래도 죽겠네.
님이 그때는 가축대니까 그렇죠.
이제.
네, 엔딩을 찍어야겠군요.
빨리 찍어요. 무서워요.
쓰리, 투, 원. 뛰어. 어어.
내 걸려.
엔드.
네.
네, 이렇게 이혁거새와
자장문!
의 탈출맵이었습니다.
아, 누가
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
시청자가 없잖아.
엔딩입니다.
시청자 없잖아.
끝.
아니, 시청자가 없잖아.
시청자. 아니야, 시청자 있을 거야.
설마.
시청자 있어. 나 무시하지 마.
없어.
구독자는 없지만
아! 아! 아!
나가지 않기요.
으아! 알려주세요. 예! 알려주세요.
자장모님, 자기 어떻게 날아?
<laughs>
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안녕.